홍재야, 아빠가 개미와 배짱이 이야기 해줄까?
네.
우리 겨울을 대비해서 열심히 일하자.
네. 어? 조용개미, 조용개미.
어?
여기 대역강 조각이 있어.
겨울을 위해 대비하고 있지.
야, 여름인데 그냥 놀아. 여름에 더운데 그 음식들은 다 가을에 사면 되잖아.
맞아, 지금 여름이라고.
너네는 그렇게 느긋느긋해서 되겠니?
그니까.
응, 안무랑구.
야, 제발 밥 좀 줘, 제발.
오빠 맘마 제발, 제발. 야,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무릎 꿇을게, 무릎 제발.
아유, 됐어,
아니, 아니, 데리고 밥이나 줘.
아, 됐어, 빨리.
아빠, 요즘에 개미와 배짱 이야기는 그게 아니에요.
형, 여기 아이스크림 있어. 더운데 이거 먹고 하자.
그럴 시간이 어디 있어. 곧 있으면 겨울인데.
아, 배짱이들도 저렇게 놀고 먹는데 우리도 좀 쉬는 시간을 가져야 되지 않아?
너도 배짱이처럼 되고 싶어? 얼른 일해.
야, 이 한심한 것들아. 너네는 몇 년 동안 이 똑같은 일을 하고 있냐? 정말 한심하다, 한심해.
우린 니네가 아니거든? 너 나중에 후회하지나 마.
너네나 후회하지 마.
야, 너 겨울인데 왜 이렇게 따뜻하고 있어?
너네는 맨날 답답하게 옛날처럼 맨날 일하기만 하고 요즘 스마트폰 세대야.
그게 뭔데?
아, 이거 먹으면 되겠다. 띡띡띡. 아, 여보세요. 거기 피자집 맞죠? 아, 여기 진이촌 유원지인데요. 피자집 큰 거 하나로 갖다 주세요. 네. 그래, 오늘은 이거 먹으면 되겠어.